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권투티비의 황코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레이트 펀치와 원투 펀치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트레이트 펀치란 무엇인가? 자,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손이 스트레이트 펀치가 되고요. 왼손잡이는 왼손이 스트레이트 펀치입니다. 자, 만약에 잽과 이 스트레이트 펀치를 같이 한다면 원투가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기본 자세를 잡은 다음에 가볍게 나의 뒷손을 쭉 뻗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무엇이냐면, 자, 뒤에 발이 회전이 됐죠. 그리고 골반, 허리, 뒤에 발, 골반, 허리, 이 세 가지가 회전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투. 한 번 더. 투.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왼손을 보시면 날, 펀치를 날린 손의 반대손은 가드로 돌아옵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투. 이런 식으로 교차가 돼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한 번 더. 투. 회전, 가드. 자, 이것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스트레이트입니다. 자, 근데 어, 오른발 뒤꿈치를 회전시킬 때, 즉 오른발을 뒤에 발을 회전시킬 때 얼마나 회전시켜야 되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어느 정도로 회전시켜야 되냐면 너무 많이 회전시킬 필요가 없고요. 어, 오른발 뒤꿈치가, 어, 오른발 기준으로 오른발 뒤꿈치가 다섯 시 방향 정도까지만 회전이 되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투. 요 정도. 다섯 시 방향 정도까지만 회전이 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무릎이 펴져 있는 상태인지 구부러져 있는 상태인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무릎이 펴져 있으면 내가 이 돌리는 동작에서, 회전시키는 동작에서 힘들거나 잘 안 될 거예요. 자, 무조건 무릎은 낮춘 상태. 만약에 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투 돌리면 어, 관절이 꼬이면서 잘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한 번 더 투 스트레이트 보여드릴게요. 투. 무릎 낮추고 뒤에 발은 회전시키고 반대손은 가드로 온다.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스트레이트는 완성입니다. 자, 요거 연습 많이 하시고요. 자, 이제 원투로 넘어갈게요. 원은 잽이겠, 잽이겠죠? 자, 잽이 원이 되고 스트레이트는 투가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자세에서 원, 투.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원, 투.
한 번 더. 원, 투. 자, 지금 보여드린 게 원, 투인데 방금 스트레이트 동작에서 정말 어 그냥 잽만 들어간 겁니다. 자, 기본 자세를 잡고 가볍게 나의 앞손을 잽, 그 다음 투, 한 번 더. 원, 투, 한 번 더. 원, 투. 자, 이 동작을 빠르게 하면 원, 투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점, 교차를 해야 됩니다. 왼손과 오른손이 교차를 하면서 펀치가 나가줘야 됩니다. 자, 잘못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원, 투. 한 번 더. 원, 투. 자, 지금 보신 동작은 잘못된 동작입니다. 자, 옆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원, 투. 한 번 더. 원, 투. 즉, 원 and two가 되면 안 되고 원이 나갔으면 그대로 왼손을 당겨오면서 two가 나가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원, 투. 이런 식으로 오른발 회전시키고 무릎 낮추고 반대손은 가드로 돌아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스트레이트 펀치와 원투 펀치까지만 배웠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 대각선 스텝을 뛰면서 그리고 걷는 스텝을 하면서 원투 펀치를 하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어, 좀 내가 잘 안된다 하는 점 언제든지 댓글이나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권투티비의 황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